구독과 좋아요 나의 뜻 오늘도 야무지게 준비했습니다. 고니의 트리페이밥뭐 먹을까? 가스 안 차는 거 먹고 싶다. 아 근데 이거 시키면 많이 먹을 것 같은데? 님들 족발이 살쪄? 보쌈이 살쪄? 족발이 살찐다고? 족발은 그것 때문에 찌는 건가? 그저 뭐야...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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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플래시백 이름이 뭐야? 민혁이? 나 민혁이라고 불러도 돼? 근데 민혁아 너몇 키로야? 저5 5 k 로요행님 키가 몇이야? 173cm입니다. 너 그러다 죽어. 좀 먹어야 돼. 아니 73에 5 5 k g 면 죽는다니까? 어제 프로필 촬영하다 말라서 로고가 안 보였어. 아니, 그러니까 너가 지금 73에 55kg잖아. 근데 나는 지금 키가 71인데 몸무게가 74kg야. 응, 나 고도비만. 어.. 그치 이제.. 너한테 아마 배치기 하면은 전체 한 3주 나올 것 같은데? 4주? 아나 근데 나 족발 먹고 싶어서 족발 시킬래 그냥. 어? 아 뭐야? 야 족발이랑 보쌈이랑 반반이 된다고? 근데 36,000원이네? 36,000원 여러분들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근데 민혁이가 하는 말이 맞기도 해. 음.. 아 막국수도 오는구나? 어? 잠깐만. 스나플 빨빨 갈게 스나플 빨빨 예, 원샷, 예, 나, 원샷 나, 원킬 나, 갈게 키. 가보자 가보자 내가 어, 가지 아 잠깐만 가볼 어. 수 있을 어. 것 같아 잡았을 잠시만 삼다 여기 삼다 조용 오케이 오케이 그 페이드 마이너스 백일이야 저기 마샬 떨어져 있고 먹고 싶다 먹어 먹까 한번 너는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가자 가자 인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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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파이크가 에 떨어졌습니다 근데 애들다똑똑한게임을해 내가 가는데 저지 있고 막 그냥 오딘 입고 막 난리가 났어 그냥 아, <완전지> <목소�進> <목소�進> 오, 맨? 나어 B 이 <Is it? 목소� 20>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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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양> <목소리> 나쓰 내... 큐티하다 그냥 큐티해 아니 너무 까 불었어 아 to h e a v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laughs> 아군이

2킬 맨 2킬 맨 아.. I think uh. we.. we don't go A main 아냐 방금 드론을 했어야 됐는데 그냥 혼자 가가지고 적 만났는데 깜짝 놀래가지고 점프 눌러서 디졌어 Raze If you go there Can you drone in smoke? And then i go inside You come 오케이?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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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라운드 1라운드 Oh, Race. I think it was just unlucky. Bro, just let me play. It was just unlucky. Chill, sure, chill. Sure. Hey, later you, you. You spike. You spike. I'm holding it. Hey, you spike. You spike. You spike. I dropped the spike and then. <laughs> what? What the? F what? Why are you doing, man? What's wrong with you? Later, wait, wait. Wait for my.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제 내 뿌릴 거예요. 얘, 내가 볼때 지금 뭐 해줘, 해줘봤자 어차피 yeah, 안 들어갈 것 같아. 원 yeah, 시티? one city and one market. 레이즈 프로칠, we can d e f e n s 이거 저 레이즈 친구한테 아무 말도 하지 마. 세요 하다 보면 hey, 어 할만한데 하면서 기분 풀려가지고 깨만니까. Yeah. you lay what the f u c u doing don't g d o i n g what the f u c f useless you just let them walk on s t e anyway n i a e s weaky let's go 와 엄마 개니어스 내가 지면 안 됐는데 나너 뻔하게 나났다 거기다 uh, 소 what are you what one make on m a i k e 설치되었습니다 <laughs> 아군이 한명 왼쪽 하나 지 벌렸겠다. 군이 한명 남았습니다. 엑사 놀라. 까비 까비. People. I killed three g people. three k i n people. 어, oh, yes yes. 유 숙옷. 아, 개오케이. 개오케 You're very good player. Hey, okay. You r e very good. 에 레이저 레이저. Let's go. Let's go champions. Let's go champions. Let's go. 이번 판은 어쩔 수 없었다 아 근데 이게 아예 내가 이게 캐리했어야 되는데 아 이거 미드, 미드 먹자 이거 저 벤트 QQ로 갈수 있나? 쇼티드 가도 될듯? QQ에 쇼티만 사고? 설마 QQ 못한다고 막 그런 거짓말은 하지 않겠지 아, 이 QQ에 쇼티만 사고 벤트를 먹으라 소리잖아 어려운 거 아니야? 출발 출발 엣? 그거야 그거야 아셋셋셋셋셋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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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연마가 아니야 연마 아니야 바 나이스 <laughs>

오 나이스 아아 아, 아깝다 아 내가 시간 너무 많이 썼다 아니 방금 나 Q 띄웠는데 사이퍼가 보고 있었으면 레전드였는데 진짜? 상 오면 핵인데 미드에 연막 무한으로 치는데 <웃음> 빠른 무아니야 <laughs> 아, 빠른 무 <laughs> 아니 안 꺼져 니 위치는 아좋댔는데 이거 미 먹자 필미면먹어도 한명만 먹을 수 있나? 어 필미인 안보인다 헤븐들 한명더나왔 얘도 세. 헤븐인가? 어 나이스 그거야 좋다 난 왼손이 맞아 천점 두개 찍으려고 아, 근데 넣었죠. 근데 랭크 게임은 어떻게 이기는 거야? 랭크 게임이요? <laughs> 어, 너의 마인드가 어때? 그러니까 제가 1킬을 하고 코를 해 주는 거죠. 좀 하나를 구멍 내면은 다시 메꿔지게 돼 있잖아요, 팀이. 예를 들어 헤이븐으로 치면은 제가 B 퍼킬을 내면은 상대가 B 땡길 거잖아요, 하나를. 그럼 이제 땡기는 거 사운드를 듣고 그냥 들어가라 하죠, 팀원한테. 그러면 자연스럽게 유리한 포지션 잡고 1대1 걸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랭크 친구들이 뭘 해야 될지 몰라요, 애들이. 아, 나 머리가 안 좋아서 이해를 못 했어. 간편하게 하면은 팀원이 일대일 이겨주길 기도해야 돼요. 아, 그냥 기도해야 된다. <laughs> 기도가 일단 주된 거긴 한데. 뭐? 소방 1 HP. 아, 아, 진어요싸이싸이싸이이

Nice. 개맛 있노? <laughs> 아니 야, 똑같은데. 쏘니까 다 죽노, 그냥 똑같은데 38쏘니까다 죽는 거 그냥. 어떻게 네 위치는 아 씨. 사이 마이너스 세븐티투투투투참한보원비 메인 날아볼까? 시했다 아니 아니 <laughs> 플닝아 그냥 들이쉬지 말고 싸울걸 약간 북미식 북미식 소바 느낌으로 플레이 스타일 전향할걸 그랬네 뿌이뿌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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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